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르노 아르카나 E-Tech 풀 하이브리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르노의 세련된 쿠페형 SUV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 그리고 첨단 기술로 소형 SUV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2026년형 아르카나 E-Tech 위 외관, 실내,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량이 왜 매력적인 선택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2026년형 르노 아르카나 E-Tech 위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르카나는 쿠페형 SUV 위 독특한 실루엣으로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2026년형 모델은 르노의 새로운 누벨바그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더욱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에는 다이아몬드 패턴의 광택 블랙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새로운 르노 로고가 중앙에 배치되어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C자형 LED 헤드라이트는 선명한 시그니처 조명을 제공하며 자동 high, low beam 기능이 포함된 full LED 시스템으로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을 높였습니다. 차체는 4568mm 길이, 1821mm 너비, 1571mm 높이로 소형 SUV segment에서 적당한 크기를 유지합니다. 휠베이스는 2657mm로 르노 캡처와 동일한 큰 크기 플랫폼을 공유해 안정적인 비율을 자랑합니다. 후면은 smoke 처리된 LED tail lamp와 연결된 LED strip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에스프리 알핀 trim에서는 satin gray F1 blade 범퍼와 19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 스포티한 매력을 강조합니다. 외관 색상은 Flame Red, 잔황 블랙, Light Blue 등 7가지로 제공되며 블랙 roof 옵션 약 80만원 추가로 투톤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아르카나 E-Tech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조화롭게 제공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9.3인치 세로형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 연동이 간편합니다. 엔트리급 에볼루션 trim에는 7인치 스크린이 기본 제공되며 테크노 trim 이상부터는 더 큰 스크린과 실시간 교통정보 업데이트가 포함됩니다. 운전자 앞에는 10.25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기본 장착되며 주행정보와 내비게이션을 선명하게 표시합니다. 실내 소재는 지속 가능한 TEP 인조 가죽과 재활용 섬유를 사용해 친환경적이면서도 부드러운 촉감을 제공합니다. 에스프리 알핀 trim은 blue stitching이 적용된 스웨이드, 인조 가죽 시트와 알핀 로고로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앞좌석은 8방향 전동 조절과 heating 기능, 에스프리 알핀 기준을 제공하며 운전석 요추 지지대가 포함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뒷좌석은 21cm 위 무릎 공간으로 성인 2명이 편안히 앉을 수 있으며 3분의 1에서 3분의 2 분할 폴딩 시트로 최대 1263리터의 화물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는 기본 480리터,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이동식 플로어를 통해 수납 유연성을 높였습니다.
단, 쿠페형 디자인으로 인해 헤드룸은 키 175cm 이상인 경우 다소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2026년형 아르카나 E-Tech 풀 하이브리드가 단연 돋보입니다. 이 차량은 1.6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 94마력, 과 36kW 전기 모터, 15kW 고전압 스타터 제너레이터, HSG를 결합한 E-Tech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총 출력은 145마력, 최대 토크는 250Nm, 전기 모터 단독으로 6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이 시스템은 도심 주행 시 최대 80%를 전기 모드로 주행할 수 있어 연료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WLTP 기준 연비는 4.74.8L, 100km, CO2 배출량은 GRAM per kilometer로 동급 경쟁 모델 대비 낮은 배기가스를 자랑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10.8초로 폭발적인 가속은 아니지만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eSave 기능은 배터리 충전량을 최소 40%로 유지해 가파른 오르막이나 고속 주행 시 전기 모터의 지원을 보장합니다. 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옵션을 없으며 전륜구동만 제공되어 오프로드 성능은 제한적입니다. 주행 경험은 아르카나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Multi-Sense Driving Mode, 에코, 스포츠, MySense 는 8가지 ambient light와 함께 주행 스타일을 맞춤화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torsion beam 후륜 설계를 사용하지만 Frequency Dependent Damping, FDD 기술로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승차감이 부드럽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티어링이 묵직해지고 변속 응답이 빨라져 코너링에서도 민첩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단, 엔진 소음은 고속도로에서 다소 두드러질 수 있으며 19인치 휠, 에스프리 알핀 이 장착된 경우 타이어 소음이 약간 느껴질 수 있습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1000km, 55리터 연료탱크 기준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기술 면에서도 아르카나 이테크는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르노 Easy Drive 시스템은 Adaptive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 차선 중앙 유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blind spot monitoring 등 19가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를 포함합니다. Evolution trim은 기본적으로 후방 주차 센서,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경고, 긴급 제동 시스템, AEB를 제공하며 테크노 trim 이상부터는 360도 카메라와 전방 주차 센서가 추가됩니다. 2019년 유로 NCAP에서 5스타 안전 등급을 받은 이 차량은 성인 및 어린이 보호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과 함께 직관적으로 작동하며 무선 충전 패드와 5베이 포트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단, BMW X2 eDrive 시스템에 비하면 약간 덜 직관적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아르카나 E-Tech는 현대 투싼 하이브리드, 기아 셀토스, 푸조 408, 시트로엥 C5 에어크로스와 경쟁합니다. 가격은 에볼루션 트림이 약 3,600만원, 테크노는 4,100만원, 에스프리 알핀은 4,500만원부터 시작하며 동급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를 자랑합니다. 특히 쿠페형 SUV 스타일과 하이브리드 효율성을 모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입니다. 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사륜구동 옵션이 없다는 점은 일부 시장에서 단점으로 꼽힙니다. 르노는 5년 무제한 킬로미터 보증과 함께 12개월, 3만큼 서비스 주기를 제공해 유지비 부담을 줄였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측면에서도 아르카나 E-Tech는 돋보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료 소비를 최대 40% 절감하며 도심 주행에서의 전기 모드 활용으로 배기가스를 크게 줄였습니다. 재활용 소재와 바이오 소싱 직물 사용은 르노의 지속가능성 비전을 반영합니다. 이 차량은 스타일, 효율성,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소형 SUV로 젊은 운전자와 소규모 가족에게 이상적입니다. 자, 여러분, 2026년형 르노 아르카나 E-Tech 풀 하이브리드에 대해 어떠신가요? 이 차량은 세련된 디자인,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풍부한 기술로 소형 SUV 시장에서 독특한 매력을 뽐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